우리 얼굴에 왜 이렇게 짜야 되는 고름 차 있는 여드름 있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름 차 있는 이런 여드름도 나고요. 또 엄청 크게 약간 성나 있는 <laughs> 여드름 있죠? 좀 빨갛게.
화농성 여드름.
네, 이런 화농성도 있고요. 이러면 이제 막 엄청 아프죠. 외음부도 얼굴이나 막 이런 데랑 똑같이 whitehead, 블랙헤드 다 있어요. 이게 정말 심한 사람들은 이 피부 밑으로 이런 블랙헤드 같은 게 쌓여가지고 이렇게 누공을 형성하기도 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막 여기 까만 게 시, 까만 심이 이렇게 막 박혀 있어요. 그래서 막 기를 만들기도 하고 이런 거는 다 제거를 하기도 합니다. 이게 반복적으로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. 얼굴에 여드름 나는 체질이 있는 것처럼 이게 외음부에 자꾸 나는 그런 체질을 가진 분들이 있고요. 이게 좀 더 심하면 생기는 게 뭐냐? 피지낭종. 여드름이 악화 버전이죠. 피지낭종은 말 그대로 이 위에 나온 거는 요만큼인데 이 밑에 이렇게 낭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아무리 짜도 압출이 안 돼요.